아유, 많이 드십시오. 예.
다 중국 음식만 시켰냐 이거. 아유.
중국집이니까 중국 음식이지 뭐 그럼 한국 음식.
야, 이게 좀 맛집에서 시키라니까.
아니, 영애씨 웬일이야 안 먹고?
아, 웨딩드레스 입으려면 다이어트 해야죠.
어?
그럼 이거 내가 먹을게.
어?
아니, 두 분 영혼이 바뀐 거 아니에요?
예?
야야야, 자, 이쯤에서 거국적으로 다들 한 잔씩 해.
아, 좋아요. 예. 어.
아, 못 드려, 술 안 마시고.
아니, 전 술 먹으면 더 우울해지고 그래서요.
저는 아시잖아요, 술 끄는 거.
전 먹고 싶어도 득템이 때문에 못 마셔요.
아이고, 한 명은 우울증 환자, 한 명은 알코올 중독 재활훈련자, 한 명은 감정기복 임산부. 이건 뭐 정상적인 인간들이 하나도 없냐 이거 정말. 아이고.
아이, 저랑 마시면 되죠. 제 정상인.
아이 됐어. 아 이건 뭐 계속 느끼한 중국 음식만 먹더니 속이 이상해. 그 매운 것 좀 하나 시켜봐.
뭐예요? 아니, 집들이 선물이라고는 달랑 두루마리 휴지 하나 사오셔놓고는. 아유, 뭐 저희도 남는 게 있어야죠.
아이,
야, 그럼 네가 하나 시켜. 저기 뭐 너 선물도 안 사왔지?
그래.
아, 저는 선물 대신 그 시 한 편 준비했는데.
뭐?
두 분 앞으로 살아가시면서 어찌 괴로운 일이 없지 않겠습니까마는 서로에게 휴일이 되어주고 희망의 트럼펫이 되어줄 수 있도록 제가 시낭송 한번 하겠습니다.
야야야야, 집들이 와서 무슨 시집은 시시하게. 아이고.
아, 왜요? <laughs> 좋은데 득템이한테 들려줄 겸 제가 한 편 읽을게요. 네.
어이, 저.
선운사에서 최영미. 꽃이 피는 건 힘들어도 지는 건 잠깐이더군.
야, 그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인데 저 같이 읽으면 안 될까요?
그래요. 골고루
쳐다볼 틈 없이 님 한번 생각할 틈 없이 아주 잠깐이더군.
야, 그만 그만. 아이고, 야, 음담패설이 난무해도 재밌을까 말까 한 이 집들이에서 무슨 문학의 밤이야. 야, 교육방송도 이보단 덜 건전하겠다. 야, 이 정도일 줄 알았으면 우리 애들도 다 데려왔겠어 이것들아. 아이고 참나.
저기 사장님, 여기 애들이 읽으면 되게 좋을.
아, 좀 그만 좀 하라고 이 자식아 좀.
아, 왜 그러세요? 지순 씨 우울증 도질까 봐 그렇게 걱정하시던 분이 아, 시로 마음이 치유된대잖아요. 냅두세요.
야, 얘 우울증만 치유되면 다 되냐? 나는 없던 우울증도 도지겠다. 아이고 나 참. 에이, 뭐 짜장 맛도 없고. 에이 세상에.